몇인 파티일까? 49층 윈브인 거 보니까 6인 파티인가 보다.
6인 파티.
여긴 48층. 아니면 노멀 갈 수도 있겠다. 49, 48.
응. 노멀 3인?
48이네. 음. 노멀 3인인 것 같은데?
응. 겁마 펫 커였네. 나 bind 안 들고 와도 돼?
내가 bind 들고 있어.
오케이. 8초.
8초. 들어가자.
응.
들어간다?
응. 오케이.
예. 와, 자기 졸라 세구나.
나 원래 하나는 깔 수 있었어.
음.
나 혼자서. 아까도 이렇게 갔는데? 내가 넘어갈게.
아야, 너무 오면 안 되는데? 이거 방 찾아야 돼, 우리.
어, 몰라.
내가 넘어가서 그 게이지만 봐, 게이지만.
어, 모을게. 아빠 안경?
어, 나 혼자 깔 수 있어가지고. 게이지 찼어?
어, 안 찰 것 같으면 몰라. 어떻게 버텨볼게.
에테폼 써, 그냥. 안 짤 것 같으면.
어,
내가 타이밍 말해줄게.
어.
일단 여기가 되길 기도하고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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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케이. 게이지 지금 찼네. 잠시만! 나야! 미안해!
괜찮아. 나도 이그나이트 걸려있는데?
링 바꾸고.
좀 떨어질 텐데, 괜찮아.
아니, 그 정도는 아니야.
그 정도 아니야?
어. 그냥. 엠브레이크 재사용.
확인.
안경?
넘어갑시다. 넘어가서 때리고 있어.
너무 이를 갈 것 같아서.
응.
안경?
조심.
안경?
아, 또 쌌는데 안 돼.
얘 왜 가만히 있냐?
내 걸려! 안경?
에이, 뭐,
와, 렉 장난 아닌데 지금 큰일 났다.
컴퓨터 오래 켜서 그런 걸 수도 있어, 지금.
맞긴 하네.
내 생각에 그런 것 같아. 안경, 안경.
안경. 오케이.
Good.
지금 돌려놓고. 안경? 어, 넘어가야 돼.
오, 넘어가야 돼, 넘어가야 돼. 오, 깜빡했다. 오, 깜빡했네. 쳐줘. 안 떨어진다.
어? 쳤는데?
계속 쳐줘. 떨어질 때까지. 내가 칠게.
나 떨어진다.
응. 오,
잠시만, 좀 많이 떨어진다.
쏘리.
됐어, 됐어, 됐어. 나 잠시만, 나 멈춰. 뭐지? 왜?
그래?
아니.
갈 뻔했어?
어.
거기 까고 있어?
안경.
어, 나 죽었다.
그럴 수 있지.
응. 와, 저기 딜 엄청 세다.
안경.
넘어갔어. Bind 걸어줄게. 넘어갔다. Good.
됐어. 안경. 인피를 좀 이따 돌리는 게 맞지?
그러자.
얘는 좀.
패 가서 웹 쓸 걸 그랬나?
난 지금 2패 매법이야. 여기 아니지?
여기, 여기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 오케이. 자기 왜 나랑 같이 있어?
이거 내 거 써가지고. 넘어왔으니까.
아, 떨어지고 있지?
얘, 나 떨어지고 있어.
어,
먹었어. 지금 돌리면 돼.
응, 인피 돌리고.
어, 좀 많이 떨어진다? 됐어.
아니, 근데 좀 길게 누르고 있어도 되니까 처음에 거미다리 어디 나오는지 보고 눌러.
응.
보고 내려도 돼. 오케이? 뭔 말인지 알지?
늦게 눌러야 된다는 얘기지?
어어.
Bind 걸었어?
오케이. 나 죽었다. 다 날라가는데?
응? 어, 나도 날라갔는데? 몰라!
괜찮아. 금방 넘어갈 거야. 게이지 채우고. 오케이. 곧, 저거 나오고.
나 멈춰있어.
아직 살아있어. 움직이고 있어?
어, 나는 움직이고 있는데.
응.
됐어. 풀렸어.
오케이.
또 멈췄는데.
응.
됐어. 살았어. 나왔어.
오케이. 다음.
맞아야 돼.
응.
시간 봤나?
내가 칠게, 내가 칠게.
맞.
12초. 42초에 올 거야, 42초.
42초.
20분 42초인 것 같은데?
확인.
나 인피 안 쓰고 극딜했네. 에라이.
안 돼.
조선은 얼마나 남았어?
그때, 나 거의 안, 1분.
1분? 오케이, 오케이.
한번 죽겠는데?
죽어도 돼.
죽어있는 게 낫지, 이건.
응. 저 나 다 뺄 수 있어.
오케이. 20분 42초, 20초?
패턴 다 깠는데 나올 거야.
곧 나와. 곧 나와.
응. 오케이. 나왔고.
멈췄다.
맞는 거야.
됐어.
어, 뭐 어떻게 살았나?
오씨.
맞는 거, 맞는 거. 오케이. 또.
와, 패턴 하나 건너뛰었다, 씨. 왜 살았지?
<laughs> 어, 렉 걸리면 안 죽더라고. 그거는, 어, 맞아.
서버에서 정보를 못 받아오나봐, 맵 패턴을. 또 맞는 거야?
그러다 갑자기 딜 파박팍 들어오고 그러더라.
오, 됐다. 이거 어떻게 피했노?
<laughs> 극딜 다 돌았지?
어, 다 돌았어.
가자. 가면 바로 독 받고 bind 하자.
<laughs> 이게 문제인 거야?
독 받고.
독 받고, 오케이.
어. 우리 숍 아니니까 따로 떨어져서 딜해도 돼. 독 바로 bind 해주면 돼.
Bind!
오케이.
아씨, 렉 걸렸다.
천천히 천천히. 게이지 찰 때마다 천천히 지워주면 돼.
했는데, 렉 걸려.
응. 오케이.
안 지워져. 나 멈춰있어, 지금.
어,
기막히게 풀렸어.
독을 나한테 비볐어.
아니, 안 보여, 나.
<laughs> 오케이.
미안해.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미안할 건 아니지.
흰눈? 또 멈췄네, 씨.
독, 자기 독이야.
나도, 나도. 어. 흰눈?
조심.
40초?
40초 확인.
씨, 때리면 못 바꾸겠네, 씨.
그럼 180초로 하자, 이거.
아, 오케이.
나 독?
음.
야야. 이눈?
어, 아, 흰 눈이었구나.
왜 죽었지?
나도.
노란 눈? 40, 30, 저기 뭐냐. 5초, 5초, 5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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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몇 초 남았어?
24초.
24초 확인.
그때 뭘로 계산해야 되는지 잠시 혼란이 왔어요.
응.
나 딱 김치미 박탐인데, 이러면.
난 인피 새로 돌릴게.
응? 나 마침 온이다?
오.
바인드?
음.
조심해야겠다. 흰눈?
너무 쉬운데? 우리 노블 안 끝났어.
와. 깨버려.
지금 쌍마약인 거 감안해도 금방 깰 것 같다.
자, 지금이 쌍마약인데? 우리 그냥 마약 있는 상태에서 브라를 끼면 대충 요 효과가 나올 거란 말이지?
근데 최종된 50% 감소야.
그니까.
응. 우리 26분 정도 걸릴 거야.
와, 씨. 아!